좋습니다. 움직여 보십시오. 분산 투자도 돼서 될 거고요. 사람들도 많을 것이고요. 재물이 따라줘요. 안녕하세요. 충남 예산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제자 신점타로 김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께서 신점과 타로로 두 가지로 사람들의 점사를 봐주시는데, 그럼 선생님을 찾아오는 손님들은 일석이조겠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가 알아볼 주제는요, 2025년 을사년 하반기 용띠분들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예. 네.
신점으로 딱 느껴졌을 때 용띠분들은 상반기 때 어떤 삶들을 살아오신 걸로 보이실까요?
자, 용띠들은요, 고생 많았습니다. 지난 3년간 되게 고생 많았어요. 여기들이, 용띠들이 셉니다. <laughs> 신가물이도 신적으로도, 신줄로도 세고, 적성도 셉니다.
세다라는 게 어떤 걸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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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집도 셉니다. 남이 말 안 듣는 거 맞습니다. 되게 힘들었습니다. 삼재 많이 쳤습니다. 건강으로 치고 돈으로도 쳤습니다. 근데 올해 좋습니다.
음. 그런 신가물로 인해서 어떤 건강이랑 금전으로 많이 힘든 상황들이 있었다라는 건가요?
신가물에다가 삼재팔란까지.
아,
조상바람 삼재팔란 같이 왔다는 얘기죠.
그 어떤 상황들로 조금 이런 힘듦을 많이 느꼈을까요?
몸 많이 쳤고요.
네.
사업하는 사람은 돈이 안 됐어.
음,
장사가 안 됐어. 나 왜 이렇게 안 돼? 죽을래나 봐. 이렇게 됐을 거예요.
음, 음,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우울증. 센 사람들이 누구한테 말을 못 해갖고 자기 혼자만에 빠져서 우울증에 걸린 사람도 많았을 겁니다.
음, 음.
힘들었습니다. 용띠들이. 근데 올해 좋습니다. 움직여 보십시오.
선생님께서 이제 용띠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풀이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네.
타로와 신점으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용띠들은 하반기 운세입니다. 자, 보십시오. 소탐 대실하지 마십시오. 조그만 거 욕심내다가 자기 거 아닌 거 욕심내다가 넘어집니다. 그거만 조심하면 좋죠.
네.
부자 됩니다.
어떤 해석인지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분산투자도 돼서 될 거고요. 사람들도 많을 것이고요. 재물이 따라줘요. 자, 혼자인 사람은 혼자죠. 여자도 만나고 남자도 만납니다. 연애운으로 좋고요. 자, 생각보다 좋습니다. 자기가 이만큼을 생각했는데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횡재운도 있습니다. 용띠 아주 좋습니다. 움직여 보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용띠분들 선생님께서 맨 처음에 조심해야 될 거 뽑아주셨잖아요.
네.
욕심을 부리지 말아라.
소탐대실.
욕심을 부리게 되면 이런 재물들이 다 날아간다라는 소리일까요?
예, 예. 예를 들어서 남이 말 안 들어.
네.
그런 것도 하나 있고요.
네.
조그만 이익 때문에 목숨 걸어. 그러지 마십시오.
용띠들이 대범하고 세잖아요. 고집이 있어요. 좀 큰 걸 봐야 되는데 조그만 거 얻기 위해서 넘어지면 그때도 다시 일어나면 힘들잖아요. 그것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재물들이 그런 것만 조심하면 재물운과 금전운이 상승한다 했잖아요.
그냥 옵니다.
어떠한 형태로 오게 되는지도 알 수 있을까요?
어떤 형태요?
네.
소탐 대실이라고 했죠.
네네.
보세요. 자, 밖은 위험해요. 밖은 위험한데 안은 어때요? 불도 있고 포근하고 먹을 거 많고 살죠.
포근해요. 네. 네.
너무 위험한 거, 천만한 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러면 알뜰살뜰하게 잘 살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그렇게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용띠분들의 하반기 메시지 카드도 뽑아줄 수 있을까요?
예, 잠깐만요.
네.
자, 배고픈 조상이네요. 용띠들 신가물이 많다 그랬죠.
네.
시줄 되게 강합니다. 나무라 하지 마십시오. 조상님들 제사를 하나 더 지내시고 조상님들한테 공을 들이십시오. 그러면 이 운 좋은 거에 더 플러스 돼서 되겠습니다. 조상님들은 절대 그냥 있지 않으세요. 한번 알아주시면 무언가 주십니다. 저는 이걸 말하고 싶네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